안녕하세요. 저 정기환입니다. 일어날 기자 빛낼 환자. 그래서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그래가지고 열심히 그 빛은 발하고 있습니다. <laughs> 저는 구십구 년도부터 이천구 년도 말까지 십 년 동안 마닐라에서 새생명교회를 담임했었습니다. 원래는 한국에 있다 선교사로 나갈 마음을 하나님께 주셔서 선교사로 나가야겠다라고 마음을 먹던 시점에 한인교회 청빙을 받아서 그곳에 나가서 사역을 시작했는데 한 오 년 정도 사역하고 한인교회에서 어느 정도 적응 훈련하고 언어 배우고 또 다문화 좀 알고 난 다음에 아, 선교지로 가야지라고 했었는데 하다 보니까 더 길어져서 두 텀 십 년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는 동안 너무 목회가 재밌었어요. 그리고 교인들과 더불어서 정말 세상에 나만큼 행복한 목사 있으면 나와라 라고 할 정도로 너무너무나 행복했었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떤 열등감이라고 할까요? 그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선교사 이중대 같은, 선교사도 아닌 것이 선교지에 있으면서 선교의 길을 가고 싶은데 아, 여전히 교회 속에 있는, 아, 교회 성도들과 함께 너무나 행복한데 그러나 뭔가 아, 다 하지 못한 것 같은 아쉬움들이 있었고, 또 한국교회 나가서 선교사 아, 행세를 하고 싶어도 한인교회 하고 있다고 그러면 선교사 게스트하우스도 주지 않더라고요. 선교사 게스트하우스를 한번 간신히 얻어서 갔는데 실수로, 행정적인 실수로 한인교회 목회자에게 선교사 게스트하우스를 허락하게 됐다고, 이번은 착오니까 그렇지만 다음번에는 되지 않으니까 그렇게 아시라고. 어, 하여튼 어, 선교사 대우를 받고 싶은 것은 아니지만 선교사일 수 없는 그런 선교사 이중대로서 한인교회 사역자라고 하는 것을 느끼면서 참 뭔가 아쉬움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한인교회 목회자들의 모임인 이 한인 디아스포라 포럼 아시아 지역 모임 준비 모임에 참여하게 돼서 저한테 있어서는 그 우물에서 나와서 어떤 세계를 발견하게 되는 그런 계기였고, 그리고 그동안 미운 오리새끼처럼 이것도 아닌 것이 저것도 아닌 것이 그러다가 아, 내가 백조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laughs> 어, 네, 저 백수 맞습니다. <laughs> 그러면서, 어, 마치 루터의 뭐 탑의 경험인가 이런 것처럼 저의 어떤 사역에 대한 어, 인식들이 완전히 바뀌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한인 디아스포라 포럼, 아, 아시아 역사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소개를 하게 될 텐데요. 원래 한인 디아스포라 포럼이 시작된 것은 이런 이름으로 시작된 것은 아니었고 어, 볼티모어 포럼이라고 하는 모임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천사 년도에 미국에 있는 베델 교회가 이십사 주년 교회 행사의 일환으로서 세계에 있는 관문교회, 중요한 도시에 있는 그 대표 교회들 목사님들을 베델 교회로 초대해서 디아스포라 교회들이 한번 모이면 어떤 것들이 나누어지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시도했던 것 같습니다. 이순근 목사님이 사역했던 교회인데요. 한인 목회자 초청 오픈 포럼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어, 교회에서 일회성으로, 그래서 사실 이렇게 거대한 또 장기간에 걸쳐서 아, 진행되는 포럼을, 어, 계획했던 것은 아니고 정말로, 어, 그냥 우연히, 그러나 하나님께서 어떤 숨겨진 계획을 가지고, 아, 베델 교회를 통해서 이 일들을 시작하게 하셨던 것 같습니다. 건강한, 어떻게 하면 건강한 한인교회 목회가 될 수 있을까? 또 우리 이 세들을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어, 세울 수 있을 것인가? 또 세 번째로는 어떻게 하면 이 한인 디아스포라가 세계 선교에 독특한 기여를, <coughs> 기여를 할 수 있을 것인가? 이런 세 가지 중요한 이슈를 가지고, 어, 세계에 있는 한인교회 목사님들과 또 선교 전략하시는 또 여러분들을 모셔서 그곳에서, 어, 오픈 포럼을 가졌었는데, 저는 못 갔습니다만은, 어, 너무너무나 좋았던가 보더라고요. 뭐 나중에 좋았던 이유 중에 한 가지가 그 수북히 랍스터인가 뭔가를 쌓아놓고, 어, 정말 맛있는 것도 먹은 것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때 참여했던 분들이 제가 이천칠 년도에 한디포를 만나면서 느꼈던 그러한, 어, 놀라운 재발견, 흥분, 그리고 서로를 봄으로 인해 가지고 가졌던 놀라운, 아, 그러한 기쁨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오픈 포럼을 전체적으로 마치면서 이제 이십사 주년의 행사는 끝났으니까 이걸로 아, 끝나는 것인데 이렇게 끝날 수가 있는가라고 하는, 아, 그러한, 아, 제기, 문제 제기들과 함께 이 회는 내가 하겠다, 그러면 삼 회는 내가 하겠다라고, 아, 그러한 교회들이 자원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회는 뉴욕에 있는 중국교회에서 자원을 했고, 삼 회는 북경 그 이십일 세기 교회, 북경 한인교회에서 삼 회는 우리가 하겠다고. 그래서 일 회, 이 회, 삼 회까지 가고 난 다음에 우리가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여전히 가야 될 필요가 있다면 모르지만 하여튼 그때까지는 자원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교회들이 있으니까 가보자 라고 시작해가지고 그 일들이 진행되었던 것 같습니다. 어, 사실은 해외에 있는 한인교회들마다 대부분이 어, 외로운 섬과 같다는 그런 생각들을, 그런 어려움들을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외롭다라고 하는 것은 떨어져 있다는 뜻이고, 떨어져 있어서 만나기가 쉽지 않지만, 그러나 멀찍멀찍 떨어져 있는 이 몇 군데가 연결되면 어, 세계 전체를 커버할 수 있을 만큼 마치 바둑판의 포석과 같이 멀어도 그 중요한 몇 개의 점만 연결하면 바둑판은 전체의 판세를 잡을 수 있는 것과 같이 어, 그러한 역사들이 있었고요. 제가 이 포럼에 참석하면서 여느 어떤 대회나 어떤 모임들하고 좀 많이 달랐다라고 생각되었던 것이, 누군가 선교 전략가나 누구나 어떤 탁월한 visionary를 통해서 이 일들이 추진되거나 사람들을 동원한 것들이라기보다는 어, 모이기만 했는데 서로 짝을 이렇게 저렇게 맞춰보니까 모자이크 조각과 같이 한 개로 낱개로 있을 때는 자신의 의미를 잘 알지 못하다가 그런 것들을 맞붙여 놓고 보니까 어, 마치 미켈란젤로의 어떤 모자이크 그림이 완성되는 것처럼 어, 그런 큰 그림들이 보이게 되었고, 우리가 그런 그림의 일부였다는 사실들을 확인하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모임 자체에서 누구도 주도하지 않는, 그리고 다 섬기는, 그리고 어떤 사람의 야망에 동원되거나 소모되지 않는, 어, 그러면서도 우리 모두가 주인인, 어, 필리핀 마닐라에 있는 한 작은 교회의 목회자에 불과했던 제가 이 모임에 참여하면서 쉽게 가운데 주축으로 이렇게 들어올 수 있었던 것은 어, 어떤 위대한 사람들 때문이 아니라 사실은 누구라도 어, 정말 헌신하고 조금만 더 관심을 갖고 앞으로 나오면 어, 누구도 stakeholder가 없는 아, 그런 모임이었다 싶습니다. 그래서 그런 모임들이 처음부터 어, 이런 자발적인 참여들, 마치 스터디 그룹과 같이 이 볼티모어 포럼들이 시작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 회 대회가 끝나고 삼 회 대회가 끝나는 동안 어, 모였던 분들이 좋았던 만큼 이런 한 가지의 어떤 사명 내지는 과제들을 갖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세계 한인 디아스포라, 그래서 아프리카 사람도 모이고 남미교회도 모이고 호주교회도 모이고 이런 여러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모이니까 그동안 몰랐던 또 다른 지역들에 대해서 알고 그 지역에서 일어나는 놀라운 소식들을 들으면서 아, 하나님께서 세계 가운데서 이런 일도 행하시고 저런 일도 행하시구나, 놀라운 아, 그러한 발견과 함께 우리 지역의 상황하고는 상당히 또 거리감이 있는 남미의 교민교회의 상황과 또 아시아의 교민교회의 상황 자체가 다르고 또 재일동포들이 있는 그 교포들이 있는 그런 사회와 또 이 새로 신흥의 이 아시아 지역의 교회들의 상황들이 많이 다른, 그래서 그 상황들 자체를 우리 쪽에다 적용하기에는 또 여전히 거리감과 또 상황의 차이점들이 있는 것을 발견하는 거죠. 선교적인 여건들이 다르고 교민들의 흐름들도 다르고 그리고 그 구성원들 역시들도 어, 연령층이라든지 경제적인 상황이라든지 또 자녀들의 교육 환경들도 다르고 이러저런 다른 환경 속에서 비슷한 우리끼리의 어떤 논의들을 좀 더 할 필요가 있지 않는가. 그리고 또한 멀리 있는 많은 지체들을 알 뿐만 아니라 우리 가까이에 있는 나라들끼리의 어떤 네트워크들도 필요하지 않겠는가. 아, 그런 것들을 논의했던 모임이 이천칠 년 이월 김기용 목사님 교회에서 호스트해 주셔서 자리를 베풀어 주셔서 그때 모이기 시작했고, 모여서 볼티모어 포럼도 소개받았지만 우리가 모일 필요가 있는가, 우리 멤버들이 모일 필요가 있다라고 동의되면 우리 한번 모여보자. 그러나 모일 필요가 없다면 뭐 이건 한번 논의하는 것으로 충분하다. 그래서 저는 그때 모임부터 참석했었는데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여러 번의 한인 디아스포라 포럼 참석을 해왔지만 늘 꿈에 그리던 초대교회의 기억과 같이 이천칠 년도 이월 달의 그 케이엘에스의 모임이 가장 은혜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아무런 아젠다도 없었고, 그리고 서로가 마음을 터놓고, 그리고 또 아무런 제약 없이 서로의 마음들을 또 생각들을 틀어놓는 가운데서 정말로 은혜스러운, 그리고 각자의 약점들과 또 고민들을 쉽게 쉽게 다 틀어놓을 수 있는 그런 자유로운, 그리고 마음이 통하는 그런 자리였었습니다. 어, 당연히 그렇게 모여서 좋았으니까 우리가 아시아 지역 모임을 갖자라고 하는 것이 결의됐고, 이천칠 년도 이월 달에 케이엘에스 모임을 가졌었는데 시월 달에 코타키나발루에서 이 회 모임을 갖기로 그렇게 십일월 달에 코타키나발루에서 모이기로 그렇게 결의가 되었었습니다. 그래서 코타키나발루에서 모여서 <clears throat> 국가별로 상황을 보고하고 또 모인 각 교회들이 우리 교회가 지금 하고 있는 어떤 목회적인 비전이나 목회적인 원리들 아니면 또 목회적인 사례들 이런 것들을 소개하고 어, 코타키나발루에서 일 회 모임이 진행이 됐고, 이 회 때는 오늘 참, 아, 지금 회장을 맡고 계시는 김용선 목사님 방콕에서 섬겨주셔서 십일월 달에 이천팔 년도에 모여서 분과별로 처음에 이천사 년도에 볼티모어 포럼에서 가졌던 그 세 가지의 중요한 이슈를 이제는 분과로 흡수해서 목회분과, 교육분과, 선교분과, 그래서 목회자들마다 관심 있는 이 영역들로 나누어서 그 주제들을 가지고 토론하고, 더 나아가서는 <clears throat> 비즈니스 분과, 해외에 있는 많은 한인들의 경우에 비즈니스하고 있는데 그 비즈니스 영역이 아주 중요한 하나님의 계획인 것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비즈니스 분과도 우리가 논의들을 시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아시아 포럼의 결의문도 이 방콕 대회 때 채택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아마 나누어 드린 그 이번 포럼의 자료집에 보면 여기에 대한 구체적인 아시아 포럼 결의문들을 참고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삼 회 대회 때는 이천구 년도 십일월 달에 마닐라에서 열렸는데요. 그때는 협력이라고 하는 주제로 열렸습니다. 세계대회인 상해에서의 한인 디아스포라 포럼이 열리고 난 다음에 그때 열렸던 주제가 갈등이라고 하는 주제였습니다. 해외에 있는 한인교회들이 어떤 갈등 구조들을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 그때 다양하게 살펴보았는데, 예를 들자면 한인들, 한인교회와 선교사들 사이에 있을 수 있는 갈등, 아니면 목회자와 평신도 사이에 있을 수 있는 갈등, 아니면 한인교회와 그리고 또 그 토착교회, 그, 아, 그 현지의 교회들과 가질 수 있는 교회, 아, 그런 것들, 아니면 교민들과 교회와 사이의 갈등, 이런저런 갈등의 구조들이 한인교회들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아, 노출시켜서 그런 것들을 어떻게 풀어갈 것인지에 대한 논의들이 상해에서 있었는데, 아시아 포럼에서는 그 갈등이라는 건 주제를 <clears throat> 갈등, 음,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모처럼 그 포럼 앞에 서니까 쪼는 모양입니다. <laughs> 삼 회 아시아 포럼은 그 협력이라고 하는 주제로 갈등을 좀 더 우리가 받아서 그것을 어떻게 우리가 풀어갈 것인가 하는 관점에서 했었는데, 좀 재밌었던 것은 이전에 있었던 한인 디아스포라 포럼은 대부분 그 일에 뜻을 같이 한 한 분이 그 지역에서 충분하게 헌신해가지고 그 한 교회가 중심이 되어서 포럼을 열어왔었는데, 마닐라에서 여섯 개의 한인교회, 마닐라에 있는 네 개 교회와 그리고 다바오에 있는 한, 아, 세부에 있는 한 교회, 그리고 바기오에 있는 한 교회가 함께 협력해서 교회들이 연합으로 그 일을 준비해서 진행했었습니다. 사 회 대회 때는 베트남 다낭에서 신현우 목사님을 중심으로 해서 그 교회가 교회 협의회와 더불어서 한인 디아스포라 포럼 아시아 지역 모임을 개최했는데요. 그때 주제, 다루었던 주제는 선교적 교회였습니다. 어떻게 하면 교회들이 선교적이 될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을 한국 교회 또 선교계에서 많이 다루고 있을 때 한인 교회야말로 교회 자체가 선교적이 되면 뭐 선교사로서의 엄청난 영향력들이 생겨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할 텐데, 그때 정민영 선교사를 비롯해서 여러 귀한 발제자들을 통해서 선교적 교회, 그래서 선교지 아시아에서의 선교적 교회라는 주제로 베트남 한인교회 협의회에서 주관해서 진행하였었습니다. 오 회 때는 인도네시아 발리에서 포럼을 가졌습니다. 장소가 너무너무나 좋았었고요. 그래서 그랬는지 아시아 포럼치고 아마 제일 많이 참석했던 <laughs> 포럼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들 모여서 정말 아름다운 자연도 보았지만 서로가 참으로 귀한 논의들을 할 수 있었습니다. 특별히 그때 다루었던 주제가 이슬람 지역에 있는 한인교회, 그래서 이슬람 지역에서의 한인 디아스포라는 어떤 역할들을 할 것인가, 그리고 디아스포라 운동이 이슬람 지역에서는 어떻게 확산되어 갈 것인가 하는 이슬람이라고 하는 이 context 속에서 디아스포라 문제들을 다루었었습니다. 정마태 선교사님이 오셔서 주발제를 해주셨고, 또 여러 인도네시아에 있는 이슬람 선교사님들이 또 귀한 공여들을, 기여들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있었던 어, 포럼은 이천십오 년도 시월 달에 라오스 비엔티엔에서 김기주 목사님이 섬겨주셨는데요. 어, 세계를 품은 아시아 디아스포라 교회의 역할이라고 하는 그런 주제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 내용인즉슨 이천십오 년도에 있었던 중요한 한 행사가 글로벌 로잔 산하에 있는 글로벌 디아스포라 네트워크에서 이천십오 년도에 글로벌 디아스포라 포럼을 마닐라에서 개최했는데, 그때 만들었던 중요한 내용이 아웃풋이 compendium이라고 있습니다. 그 여러 해 동안 또 많은 재정을 들여서 만들었던 이 compendium의 주된 목적이 디아스포라 선교 신학을 정립하고 그것을 하나의 교과서화해 두꺼운 교과서로 해서 세계의 유수한 신학교들이 이 compendium을 통해서 선교학과, 특별히 디아스포라 선교학과 내지는 선교학을 개설할 수 있도록 그러한 것들을 목적으로 다루었던 것이 이 compendium인데요.
한인 디아스포라 포럼 아시아 지역 모임에서는 그 compendium의 발제자들을, 한인 발제자들을 다시 모셔서 그 compendium의 주, 주요 내용들을 한인 디아스포라 그 네트워크의 멤버들에게 나누는 일종의 중간에 어떤 전달 교육 내지는 이 디아스포라 상황에서의 적용점들을 찾아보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이러한 육 회의 긴 시간들을 제가 사진으로 이렇게 슬라이드쇼처럼 정리를 했는데요. 어, 정말 이렇게 넣고 싶은 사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 잘 많이 빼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한 육 분, 한 칠 분 정도 되는데요. 그리고 시간들이 짧습니다만 여러분들이 주마간 성격으로라도 그동안에 지나갔던 그 장면들을 보시면 그때 다루어졌던 내용들도 아마 성령께서 생각나게 해주시지 않을까 생각하고, 그리고 또한 여러분들도 함께 남은 아, 이 과제들, 걸음들을 함께 걸어갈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좀 영상 틀어주시면 좋겠습니다.